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추석 연휴가 있는 주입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시골에 내려가시는 분들은 코로나 관련 건강관리에도 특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중간고사 진도는 온라인으로는 이미 거의 다 나갔습니다. 자기 파트 기출문제 풀이 일부가 남았는데 다음 주 오프라인 수업 시간 및 시험 직전 온라인 수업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그동안 배웠던 내용과 관련된 가상실험을 시연해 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내용은 아니지만 실험과 관련된 내용이 시험에 많이 출제되므로 집중하셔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펙트럼의 종류입니다. 그림과 같이 보라부터 빨강색까지 가시광선대의 모든 파장대에 빛이 나오는 것이 연속 스펙트럼입니다. 연속 스펙트럼은 복사열에 의한 빛을 내는 물체를 분광기로 볼 때 관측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백열전구는 필라멘트가 가열되어 빛을 내는 조명이므로 연속 스펙트럼을 관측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 그 외에도 태양광선의 가시광선 역시 핵융합에 의해 뜨거운 열에 의한 빛이 나는 것이므로 무지개와 같은 연속 스펙트럼이 나옵니다. 사실은 태양의 대기에 있는 수소와 헬륨 때문에 흡수 스펙트럼이 맞지만 정밀한 분광기로 보지 않으면 검은 선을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거의 연속 스펙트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 생기는 무지개는 공기에 남아있는 물방울들이 천연 분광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선 스펙트럼은 배웠듯이 전자의 전이에 따라 기체의 에너지 준위 차이에 따른 에너지 값이 흡수 또는 방출되는 현상이 스펙트럼 내에서 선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스펙트럼 내에서는 당연히 빛을 의미하겠죠. 선 스펙트럼에는 두 종류 방출선 스펙트럼과 흡수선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방출 스펙트럼의 예로 수소와 헬륨을 보고 있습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수소는 가시광선 영역에 해당되는 발머 계열의 선이 다섯 개 정도 나옵니다. 그림에서 전자가 양자수 삼에서 이로 전이한 것에 해당하는 방출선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하면 가장 파장이 길은 빨간색 선에 해당한다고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반대로도 질문할 수 있으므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헬륨은 선이 네 개밖에 안 나오는데요. 빨간 선이 하나 있고 파랑과 보라선이 세 개입니다. 가시광선 영역대에 있는 에너지 준위의 차이값이 네 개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헬륨 방전관을 맨눈으로 관찰해보면 위에 색깔들이 섞인 연보라에서 자주색 정도의 색이 관찰됩니다. 마지막으로 흡수 스펙트럼입니다. 밑에 분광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세한 설명은 지구과학 우주단원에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제가 학생 때 지구과학 시간에는 Oh beautiful a fine girl, kiss me 라고 외웠었는데 대략 온도에 따른 스펙트럼 형태입니다. 아무튼 흡수 스펙트럼이 주로 별빛에서 관측되기 때문에 특정 온도에서 여기서는 빛을 방출하는 온도가 되겠죠. 검은 선이 잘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수소의 흡수 스펙트럼은 분광형 B에서 A 사이에서 보이는데 헬륨 같은 경우는 분광형으로 최소한 B가 넘어야 흐릿하게 보이게 됩니다. 별빛의 흡수 선 스펙트럼을 분석하여 별의 온도나 대기, 대략적인 나이까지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그림을 보겠습니다. 분광기로 백열등을 비추면 보라부터 빨강까지 연속 스펙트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분광기를 움직여서 가스 모양의 물체를 향하면 방출선 스펙트럼이 나타납니다. 사실은 기체 방전관과 같이 고전압을 걸어주거나 가열된 기체에서만 방출 스펙트럼이 나옵니다. 에너지를 흡수해야 전자기 들뜬 상태가 되었다가 더 낮은 에너지 준위로 전이하면서 빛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분광기를 수평으로 놓고 백열 전구에서 나오는 빛이 기체를 통과하게 한 후 그 빛을 관찰하면 기체의 에너지 준위 차이 부분이 검은 선으로 표시된 흡수 스펙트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어의 원자 모형입니다. 그림을 보면 중심부에 원자핵이 있고 궤도가 네 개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점프 버튼을 눌러서 전자의 전이가 일어나도록 해봅시다. 두 번째 궤도로 전이했을 때 백이십일 나노미터만큼의 빛을 흡수하여 자외선 계열의 흡수 스펙트럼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에서 세 번째 궤도로 전이했을 때에는 팔백사십팔 나노미터의 빛을 흡수하고 이는 가시광선의 빨간색이나 적외선 계열의 흡수 스펙트럼의 빛에 해당합니다.
이번엔 반대로 방출 스펙트럼을 봅시다. 가시광선이 우리 눈에 보이는 빛이므로 발머 계열에 해당하는 사에서 이, 삼에서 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위의 가상실험이 정확히 수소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사에서 이로 전이했을 때 육백육 나노미터의 초록색 빛이 방출되었습니다. 다시 삼으로 전이시킨 다음 이로 전이시켜 봅시다. 아까 이에서 삼으로 전이했을 때와 같이 파장은 팔백사십팔 나노미터의 빨간색 빛이 방출선 스펙트럼으로 나오게 됩니다. 다음 가상실험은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수소의 에너지 준위선입니다. 방출선 스펙트럼만 나오군요. 에너지 준위선이 여섯 개가 있으므로 방출하는 빛의 종류는 육 combination 이로 계산하면 총 열다섯 개입니다. 전체 보기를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오, 사, 삼, 이, 이를 모두 더하면 열다섯 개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발머 계열의 가시광선만 보겠습니다. N은 육에서 이로 전이하는 전자는 사백십 나노미터 보라색의 빛이 방출됩니다. 하나씩 에너지 준위를 낮추면서 이로 전이시켜 봅시다. 순서대로 파랑색, 초록색, 빨간색 빛이 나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즉, 에너지 준위 사이 차이가 작을수록 더 파장이 긴 빛을 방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에너지 준위 간격은 n의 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가상실험의 그림과는 반대로 양자수 n이 커질수록 준위선 사이의 간격이 급격하게 줄어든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체의 에너지띠와 반도체에 대한 가상실험은 내용이 어려워서 찾기가 쉽지 않은데 경상대학교 물리학과 물리의 이해 사이트를 소개합니다. 고체의 에너지띠 내용을 보면 여러 원자가 가까워질수록 에너지 준위선의 차이가 크게 나는 이유를 양자역학에서의 슈뢰딩거 방정식 풀이를 통해 수치 해석한 결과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사실 깊이 들어가면 저도 대학 시절에나 공부했던 내용이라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다음에 있는 에너지띠 이론을 보면 슈뢰딩거 방정식 해의 형태가 사인이나 코사인의 형태로 나오고 보어의 가정에서 나왔던 원형고리 원주에 해당하는 이파이가 파장의 정수배가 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반도체 물리학도 관심 있으신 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반도체의 도핑법이나 다이오드에 대한 내용은 없네요. 대신 가상회로를 구현할 수 있는 틴커캐드 사이트를 이용해 다이오드의 정류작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것을 잘 확인 수 있도록 발광 다이오드 엘이디를 사용했고 다리가 긴 쪽이 P형 반도체와 연결되어 있는 양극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건전지의 플러스 극 쪽에 연결해야 순방향 연결입니다. 시뮬레이션을 하면 우리의 예상대로 불이 들어옵니다. 반대로 연결하면 역방향입니다. 그리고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함수 발생기를 이용해서 사인 파형의 교류 전압을 다이오드에 걸어봅시다. 파형을 관찰할 수 있는 장치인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해 먼저 사인 파형의 모습을 확인해 봅시다. 수학 시간에 배운 그 형태입니다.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순방향일 때만 전류가 흐르므로 진동수를 일 헤르츠로 조절하면 그 역수에 해당하는 주기는 일 초가 되므로 엘이디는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오실로스코프에 나타나는 파형의 형태는 사인파의 X축 아래쪽 부분, 즉 역방향에 해당되는 부분이 싹둑 잘린 형태가 나오겠죠? 우리의 예상이 과연 맞을지 회로를 구성해 봅시다. 예상대로 엘이디는 주기적으로 깜빡이고 사인파는 윗부분만 남았습니다. 이 회로는 반파 정류회로에 해당됩니다. 이번에는 다이오드 네 개를 이용한 전파 정류회로입니다. 생각보다 연결이 많이 복잡해서 회로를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역시 함수 발생기를 이용해서 사인 파형의 교류 전압을 걸어보았습니다. 수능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비슷한 회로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신 것 생각나시죠? 빨강, 파랑의 다이오드와 노랑, 초록의 다이오드가 일 초 간격으로 교대로 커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전류의 흐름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순방향이 되는 다이오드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실로스코프 연결 파형은 예상과 달리 이상하게 나와서 생략합니다. 다이오드는 제대로 깜빡이는데 저항을 통과하는 전류 파형이 잘못 나오는 것을 보니 아무래도 회로의 저항 연결이 잘못된 듯합니다. 다음 동영상은 학교에 있는 오실로스코프와 함수 발생기를 이용하여 지난 동아리 시간에 실제로 다이오드의 정류 작용에 대한 실험을 했던 영상입니다. 제 목소리가 매우 불쾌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돌려, 천천히 돌려. 어. 어. 뭔지 모르겠는데 신기해.
이거는 이제 인위적으로 노란색은 올린 거고 원래 파는 빨간색이지. 중심부로 맞추면.
네네.
그 다음에 호라이즌은 이걸 좌우로, 영어로.
음.
두 개 동시에
끝.
뭘 끝이야. 이제 다이오드 연결 들어가야지. 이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다이오드 연결 들어가는 거야.
아.
반파 정렬 한번
시간이 없는데.
그 다음에 여기 주파수가 지금 백 헤르츠냐? 요거 돌리면 어떻게 될까?
음, 헤르츠.
요거 돌리면. 그렇지. 그러니까 니네가 사인파형을 배웠잖아. 거기서 주기하고 진동수 그 관계가 요 폭으로 나오는 거지.
천헤르츠.
응.
아, 이거 좀
실험에 열중하다 보니 동영상을 제대로 찍지 못해서 건질만한 영상이 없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역시 전파 정류회로 구성에는 실패했습니다. 이제 자기 파트의 시뮬레이션을 보겠습니다. 우선 직선 전류에 의한 자기장입니다. 그림과 같이 전선이 모니터 화면을 뚫고 나오거나 들어가는 방향으로 흐른다면 자기장의 방향, 여기서는 철가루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원형으로 생기게 됩니다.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의 결정은 앙페르의 법칙 또는 오른나사의 법칙을 쓰셔서 엄지를 전류의 방향으로 두었을 때 내 손가락이 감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됩니다. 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생략하고 바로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을 보겠습니다. 코일의 감은 수를 한 번으로 하면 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라고 봐도 되겠군요. 전류를 흐르게 하면 코일의 고리를 통과하는 방향에 자기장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코일의 감은 수를 늘리게 되면 계속적으로 통과하는 자기장이 생기게 되는데 직선으로 뻗은 자기장의 방향이 마치 막대 자석에 의한 자기장과 유사하게 됩니다. 또한 전류의 방향을 바꾸게 되면 자기장의 방향 역시 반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을 알기 위해서는 직선전류 자기장과 반대로 손가락을 써서 내 손가락을 코일의 전류를 방향으로 감아줄 때 엄지손가락이 N극에 해당하는 자기장 방향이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물질의 자성 부분은 에너지띠처럼 이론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 수준에 맞는 적당히 쉬운 시뮬레이션을 찾기 어렵습니다. 간신히 하나 찾았는데 자석을 강자성체인 쇠못에 문질러서 자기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자석을 여러 번 문지를수록 외부 자기장에 해당하는 영구 자석과 같은 방향으로 쇠못 내부에 원자 자석이 정렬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자기화가 되면 더 이상 자석을 문지르지 않아도 자성이 유지됩니다. 이 쇠못은 일종의 영구 자석이 된 셈이죠. 하지만 반대 방향의 자기장을 가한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자기화된 상태를 지워버리면 여기서는 열을 가해서 분자 운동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성을 잃게 됩니다. 실제로 영구 자석을 가열하면 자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카드의 마그네틱선 부분에 자석을 가하면 못쓰게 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물질의 자성에 대해 좀 더 심화된 내용을 보고 싶다면 앞에서 소개한 경상대 물리학과 물리의 이해 사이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양자역학으로 설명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자기 유도입니다. 전지를 연결하지 않은 솔레노이드 근처에 자석을 움직여서 전구에 불을 켜는 실험은 아주 익숙한 실험이겠죠. 아마 중학교 때나 작년 과학탐구 실험 시간에 직접 실험해 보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유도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자석의 움직임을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패러데이 법칙에서 시간당 자기선속의 변화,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를 크게 하는 것과 관련됩니다. 그리고 감은 수를 크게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장의 변화를 일으키는 자석의 자기장 세기가 큰 자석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자기 유도의 두 번째 예시는 수업 프린트에서 다루었던 디귿자 모양의 도선에서 발생하는 유도기 전력과 유도 전류입니다. 외력을 작용하여 하늘색의 도체막대를 일정한 속력으로 당기게 되면 반대 방향으로는 외력과 같은 크기의 전자기력이 작용하게 됩니다. 이 전자기력은 유도 전류가 흐르면서 생기게 되는데 막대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우리의 관심사는 유도 전류의 크기와 방향인데요. 수업 시간에 패러데이 법칙을 적용해 유도기전력의 크기에 해당하는 전압은 자기장과 막대의 속력, 그리고 자기장 속 막대 길이의 곱으로 구할 수 있었습니다. B, V, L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유도 전류 크기는 옴의 법칙을 써서 이 전압값을 회로의 저항값으로 나누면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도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구할까요? 수업 동영상에서는 앙페르의 법칙을 역으로 쓰는 방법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사용해 봅시다. 오른손의 엄지를 막대를 당기는 방향인 오른쪽으로 두고 검지는 자기장의 방향이므로 모니터 화면을 찌르는 방향으로 둡니다. 그럼 중지는 아래쪽에서 위쪽을 향하는데 막대 내부에서 전류가 흐르는 방향입니다. 회로 전체로 보면 반시계 방향입니다. 저항 기준으로는 저항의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통과하는 전류가 흐릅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능한 많은 가상 실험을 보여주고 싶은데 편집도 힘들고 대본 작성도 너무 길어져서 나머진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를 의미 있게 보내시고 특히 나의 물리학 스토리 발표 준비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